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너의 죄를 사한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회에 참석해 본 적 있나요? 음, 예를 들면 어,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금요 기도회라든가 아니면 기도원, 이런 기도원이라든가 수련회, 이런 집회에서 어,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을 접해본 친구들도 있고 아직 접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특별 기도회에 참석하게 되면 이 몸이 아픈 사람들을 위한 기도 요청을 많이 받게 돼요. 어, 그래서 저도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치유의 기도도 하게 되고, 그리고 우리 이 주보에 이제 청소년부 공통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이제 슬슬 업데이트가 또 다시 돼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서준이하고 주성이 이렇게 기도 제목도 올려놓고 저희가 이제 치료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기도에 참석해 본 자들이라면 누구나 경험해 봤을 일입니다. 그리고 아니면 이제 교회 중보기도팀이라든가 아니면 좀 기도, 내 주변에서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요청을, 개인 기도 요청을 이렇게 많이 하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제 그런 치유 기, 기도의 요청을 받고 우리가 당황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므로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성경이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좋은 일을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사랑하는 친구들의 몸을 고쳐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것입니다. 당연한 일인 거예요. 우리 몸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일이지만 그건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영혼이 치유되도록 기도하는 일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죄라는 이 영적 질병을 앓고 있어요. 믿으세요? 예. 죄를 지은 이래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 단절되는 아픔을 겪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육체적 질병을 치료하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영적 질병까지도 치유해 주신다는 사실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될 거예요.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많은 예언이 메시아의 탄생과 메시아의 삶, 그리고 메시아의 죽음에 관한 기록이 되어 있죠. 그것들이 이제 메시아 예언, 그리고 메시아는 왕이요, 메시아는 제사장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약 성경 중에 하나인 이 이사야서를 쓴 이사야 선지자는 구약의 선지자들 가운데 한 명인데, 음, 그는 특별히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죽음을 통해서 세상이 이 영적 치유를 얻게 되리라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죄를 거두어 가심으로 우리는 죄로 말미암는 질병을 영원히 치료받게 된 것이죠. 우리 첫 번째 키워드를 함께 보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깊이 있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키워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지붕을 뚫고라도 들어가야겠어.
네. 마가는 예수님에 대한 중요한 배경 정보를 제공을 하면서 본문을 시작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설교와 전도를 위해 여행을 떠났다가 가버나움에 있는 집으로 돌아오셨습니다. 네, 많은 학자들이 이 집을 베드로의 장모, 이 장모의 집이라고 어, 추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집으로 돌아와서 쉬면서 여독을 풀고 원기를 회복하고자 예수님은 집으로 돌아오셨겠죠. 그죠? 그래서 왜냐하면 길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예수님은 치유하시고 그리고 귀신, 귀신을 내쫓으시고 여러 회당에서 설교하시느라고 많이 피곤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집에 도착하시자마자 그 소문이 마을에 쫙 퍼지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일 절에서 사 절을 우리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아멘. 과연 지금 이 일들이 우리에게 벌어졌다라면 우리가 솔직히 많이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가족의 안락함을 떠나 기나긴 전도 여행을 마치고 집에 딱 도착을 했어요. 집에 딱 도착을 했다면 여러분들은 개인 시간을 아마 가지고 싶지 않겠습니까? 예, 피로한 몸도 풀고 지친 몸을 위해서 아마 개인 시간을, 개인 정비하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지친 상태로 집에 오면서 평화와 고요 속에 휴식할 수, 시간만을 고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집에 몰려와서 북적거린다라면 여러분들 당황스럽지 않겠어요? 학교에서 힘든 하루를 보내고 학원에도 갔다가 친구들도 잠깐 만났다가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딱 도착하는 순간에 집 앞에서부터 해갖고선 저기 대로까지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음, 오던 길을 돌아서서 다시 한적한 곳으로 숨고 싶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절대적인 자기 비움, 자기 비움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진실로 예수님은 온전한 하나님이자 온전한 사람이셨죠. 그래서 복음서의 여러 본문에는 예수님이 아버지와 단둘이 교감할 수 있는 장소를 찾으시거나 아니면 여행하느라 지치기도 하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본문 역시 예수님이 피곤하고 기운이 다 빠져서 쉴 곳을 찾으시는 순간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찾아왔는데 예수님은 그들을 돌려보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들어설 자리가 없어서 문 앞에까지 서 있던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도를 말씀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서 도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겠죠. 예수님은 길 잃은 사람들을 몹시 긍휼히 여기셨으므로 언제든지 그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이처럼 마가는 중요한 장면을 위한 무대를 세팅을 딱 하고 어, 새로운 등장인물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등장인물이 바로 중풍병자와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려온 친구들이에요. 우리가 중풍병자, 이 중풍병자가 낫고 또 이제 돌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잠깐 지금은 초점을 친구들에게 어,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쉬고 계셨던 그 집에는 이미 사람들로 가득 찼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 그들은 중풍병에 걸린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려만 간다면 예수님께서 치료, 예수님께 치료를 받게 할 수 있다라는 그 열망 하나를 가지고 지붕을 뚫겠다라고 기발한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네 사람이 중풍병자를 이 침상에 메고 올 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야, 우리가 지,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로 달아서 내리자라고 주도 면밀하게 계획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다만 그들은 예수님이라면 고쳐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확신한 것이고 그 확신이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이 네 친구를 통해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끝까지 예수님께로 나아가도록 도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내가 싫어하는 친구들? 그 사람을 예수님께로 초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역시 예수님께로 초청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지금 당장은 마음이 어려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늘의 상급이 여러분에게 크게 있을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죄가 무거웠지.
네, 우리 바로 그냥 본문 이 장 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야기의 이 상황이 조금 꼬이는 것을 여러분들 혹시 발견할 수 있습니까? 상황이 조금 꼬였어요. 예수님은 다른 병자들을 고치실 때는 그들의 몸을 깨끗하게 그냥 치료해 주시고 말았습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뜰 때도 진흙을 눈에다가 발랐죠. 그리고 죽은 나사로도 나사로야 일어나라! 그냥 말씀으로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달라요. 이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죄를 언급하시면서 육체적인 회복을 넘어 영적 회복으로 차원을 옮기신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어, 이 그 종교 지도자들하고 이 논쟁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라는 이 말씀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대담한 선포였기 때문이에요. 이 당시에 신성 모독으로 죽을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선포고 위험한 발언입니다. 우리는 오늘날에도 육체적 회복보다 영적 회복이 그래서 중요하다라는 것을, 절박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려야 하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바울은 그리스도의 대사가 되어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하게 되도록 하는 일에 그, 그 일들을 위해서 교회를 권면하는 모습을 우리는 바울 서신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죄인은 예수님을 주님과 구세주로 믿음으로써 하나님과 화해할 필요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은 길 잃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길 잃은 우리를 찾아서 구원하시고 자기 생명을 많은 사람을 위한 대속물로 내어주시기 위해서 하늘의 안락함을 버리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은 우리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죄로 말미암아 병들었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어떻게 고치셨는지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은 왜 메시아 예수님이 고난을 참으셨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기록한 바와 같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참으신 까닭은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었던 거예요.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감당한 죄들은 아담이 타락한 후에, 아담의 후예들, 즉 우리들의 죄인 것입니다. 이사야가 밝혀주는 바와 같이 메시아는 인간성 타락의 죄로 말미암아 고난받아야 할 사람을, 우리들을 대신해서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중풍병자를 고치실 뿐만 아니라 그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해, 화해해야 함을 가르쳐 주신 이 예수님의 메시지를 어떻게 우리들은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 벌을 받으셨다는 사실이 여러분들 믿어, 믿어진다라고 고백하셨죠? 그죠? 그러면 그 믿음이, 그 사실이 우리에게 어떠한 지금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우리 세 번째 키워드 한번 보면서 계속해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아서 말할 수 있다.
네. 집에 있던 서기관들은 죄를 용서하신, 용서한다라는 그 예수님의 선포에 아무래도 충격을 받았겠죠. 그들이 어떤 반응을 지금 서기관들이 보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이런 주장은 어느 교사나 아니면은 어느 예언자도 하지 않은 것이었어요. 이 주장 때문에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신성모독의 죄를 범했다고 결론을 내려버렸죠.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실 수 있으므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음을 주장하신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시면서 그의 죄를 사하시겠다라는 그분의 주장이 입증되자 그들의 비난이 어긋났다라는 것이 더욱 명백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초자연적 지식을 사용하셔서 그 서기관들의 속내를 드러내셨죠. 우리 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구 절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니까 병자의 몸을 치유하시면서 어, 힘있게 네가 걸어라 라고 하는 말과 내 죄가 사해졌다라는 말 중에서 어떤 말이 더 쉬우냐라고 반문을 하시면서 서기관들에게 도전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죄를 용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편이 아마 더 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내 죄가 후라, 네 죄가 사함을 받았어. 어. 아니, 내 이름으로. 이걸 어떻게 입증할 거냐는 거지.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주장을 해도 전혀 입증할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중풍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편은 이쪽은 그 주장을 하자마자 그가 일어나서 걸어야 되는 거예요. 중풍병이 나은 것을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예수님이 실제로 그의 몸을 고쳐서 그가 일어나 걸을 수만 있게 한다면 그것은 죄를 용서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그 예수님의 주장을 입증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자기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첫 번째, 일어나 자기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이렇게 세 가지 선언을 하시는 거예요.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지 여러분 상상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인자요 메시아라고 소개를 하셨고 자신은 하나님처럼 죄를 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셨으면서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집으로 가라고 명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가는, 이 복음서를 기록한 마가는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자신들은 예수님의 병을 치료하신 것과 그 아, 치료하신 것과 같은 것을 이전에는 본 적이 없다라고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록을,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은 모두 소사, 소스라치게 놀랐죠. 그들이 순회 교사, 어, 돌아다니면서 말씀만 전하는 그런 교사로만 알았던 예수님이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한 메시아이심을 이 순간 입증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사하실 능력과 영적 질병과 육체적 질병을 모두 치유할 능력을 가지고 계신 거죠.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아직도 예수님의 이 복된 소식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여러분. 심지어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첫 조상 아담에게서 그 죄의 질병을 물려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인정하지 않는 거죠. 왜? 내가 그때 당시에 있었냐 이거죠. 하지만 우리를, 우리는 불쌍히 여기시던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 길 잃은 사람들을 찾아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케 하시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우리가 주려고 어, 행하신, 행하신 그 일, 뭐죠? 복음, 복된 소식이죠. 그 복된 소식을 그 사람들과 함께 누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나눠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길 잃은 사람들을 찾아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사하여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케 하신 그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을 주려고 행하신 그 일, 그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모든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죄를 사함받고 영적으로 온전하게 회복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죄 용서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흘린 그 피, 그 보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보혈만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이 받아야 할 진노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본문을 살피면서 제가 알게 된 것은 예수님은 인간의 고난과 죄성에 대한 자신의 권위와 능력을 입증하시기 위해서 중풍병자를 고치셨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중풍병자의 죄를 사하신, 사하신다라는 그 예수님의 주장은 곧 자신이 하나님과 동등하다라는 공식적인 선언이라는 것. 이걸로써 예수님은 그 집에 모인 모든 목격자들에게 자신의 신성을 계시하시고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예언들을 성취되셨음을 담대하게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로지 예수님만이 그들의 영적 질병을 말끔히 고쳐줄 자격이 있으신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모든 진리가 마음속의 열정에 불을 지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가는 그 원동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만이 영적 죄로 말미암는 질병을 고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한 주간도 이 말씀 붙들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한 곡 하겠습니다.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 위에 오신, 이 땅 위에 오신 하나님의 본체, 십자가에 달리사 우리 죄 사셨네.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선포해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아, 우리 고대 안에 우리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 다시 사신 왕의 영광 이 땅을 비추네. 사단의 권세는 주 앞에 무너져 생명과 진리의 주 권세 가장 높도다. 우리 예수 이름 앞에 절하고 모든 입이 주를 시네. 영광 중에 오실, 영광 중에 오실 주를 보리라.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선포해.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아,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존귀와 위엄을 찬양해. 왕의 왕께 만세, 주 예수 하나님. 우리 위, 위대하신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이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는 사역을 완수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자 아버지께 완전한 의를 드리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중보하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위해 여전히 신실하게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믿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죄를 위해 대신 벌을 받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용서받을 길을 열어주신 그 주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안에서만의 그 사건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의 사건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성호 한번 부르짖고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